안녕하세요, 가봄티비입니다. 오늘은 청담동에 위치한 상지카일룸 일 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에 들어오면 탁 트인 통창으로 한 폭의 그림 같은 광활한 한강뷰가 보입니다. 깨끗한 느낌의 크림톤 대리석으로 바닥을 마감해 쾌적하면서 청량감을 느낄 수 있으며 우물형 천장을 적용한 덕에 훨씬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거실 전면부에 설치된 통창을 통해서 탁 트인 한강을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낮에 바라보는 경치 또한 좋지만 밤이 되면 볼 수 있는 야경은 더욱더 아름답습니다. 통창을 통해 채광이 풍부하여 밝고 쾌적한 주거환경을 제공합니다. 나무의 결이 그대로 살아있는 듯한 고급 원목으로 아늑하고 고풍스러운 느낌을 더욱 깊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침실에서도 시원한 창을 통해 거실과 동일한 한강뷰를 볼 수 있으며 채광 또한 우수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파우더룸으로 가는 복도식 설계가 되어 있어 생활 동선이 편리하며 특히 외출 준비를 할 때 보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월풀 욕조가 마련되어 반신욕과 거품 목욕을 하며 하루의 피로를 풀기 좋습니다.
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을 넉넉히 할 수 있으며 서재, 게스트룸으로 꾸며두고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디귿자형 드레스룸으로 많은 양의 옷을 수납하기 좋으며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주방과 독립된 분위기 좋은 식사 공간으로 평소 손님 초대나 홈파티를 즐기시는 분들은 이 공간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블랙과 화이트의 조합인 아일랜드식 조리대가 있고 고급 빌트인 주방 제품들이 설치되어 있어 입주자들의 생활 편의를 더욱 높여줍니다. 안쪽의 다용도실을 보조 주방으로 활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서브룸 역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한강을 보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홈 트레이닝 룸으로 사용해도 좋을 듯 합니다. 서브룸에 있는 욕실도 역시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 샤워는 물론 반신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.
화이트톤의 인테리어로 연출된 화장실은 언제든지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각 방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수납을 넉넉히 할 수 있으며 가구 배치를 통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멋진 한강뷰와 최상류층의 품격에 어울리는 럭셔리한 인테리어. 이미 많은 유명인들과 재계 인사들까지도 인정한 급이 다른 공간과 view를 제공하는 청담동 빌라의 랜드마크 상지카일룸 일 차. 해당 집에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봄티비로 연락주세요.